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뜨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네, 여름하면 떠오르는 도안 있죠? 라벨리에서도 인기가 많은 라넌큘러스 작품입니다. 워낙 인기가 높은 도안이라 또 이 리뷰를 들으시는 게 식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도안은 번영이 무한하기 때문에 내가 사용해 본 적 없는 실로 만들어진 작품을 보시게 되면 나중에 새로운 작품을 시작하셨을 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라넌큘러스 작품 작가님은 일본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원하는 그런 추구하는 디자인이나 이런 결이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의 도안들을 훑어봤는데 또 떠보고 싶은 작품이 너무 많아서 기대가 되고 문어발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라넌큘러스는 다른 작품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인기가 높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만족스럽고 역시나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제가 사용한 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의 실은 프리미얼에서 판매되고 있는 린넨실입니다. 이 린넨실이 그냥 그 사이트에서 세일을 하는 실 중에 린넨실이 있어서 6타래, 그러니까 3타래씩 묶음이었는데요. 요 3타래 묶음을 세일하고 있어서 그냥 6타래를 넉넉하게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 실이 조금 빳빳합니다. 지금 제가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확실히 좀 딱딱한데 이게 리사이클 실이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판매란 그 description에 보면 리사이클 실이라고 설명이 돼 있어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은 마음에 들어서 또 좋은 가격에 구매하게 됐습니다. 일단 실을 받았을 때 제 첫 인상은 좀 무거웠어요. 근데 라넌큘러스 도안 자체가 큰 바늘 사이즈로 좀 약간 숭덩숭덩 뜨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의외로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작업을 시작을 했고요. 그때 제가 처음 그 도안에서 알려주듯이 6mm 바늘로 떠봤거든요.
확실히 실이 좀 두껍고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6mm 실 바늘이 맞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떴는데, 그 과정에서 일단은 뜨는 동안에 실 날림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사용했던 책상이 검은색 책상이었는데 정말 눈이 쌓이듯이 그 위에 수북히 쌓였었거든요. 한 시간만 떠도 이 실가루가 너무 많이 쌓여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뜨는 동안에 일부러 밖에 가지고 나가서 뜨고, 그리고 <laughs> 몸에 있는 실가루를 계속 털어내고 다시 집에 들어오는, 그러니까 일부러 이걸 뜨기 위해서 밖에 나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고요. 일단 옷을 다 떴는데 제가 6mm 바늘로 너무 숭덩숭덩하게 떠서 비침이 심하더라고요. 이게 안에 속옷이 너무나 많이 비칠 만큼, 그래서 이건 좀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힘들게 뜬 그 작품을 프로시오를 하게 됐습니다. 정말 하고 싶지 않았는데 코와 코 간격도 너무나 크게 떠져 버려가지고 아, 이건 좀 아니다 해서 다 그 비침도 너무 심하고 해가지고 다 풀렀습니다. 푸르시오를 하면서 또 다시 뜨기 시작했는데 바늘 사이즈는 딱 한 단계를 낮췄고요. 그래서 5.5 바늘을 사용을 했고, 조금 제가 일부러 더 쫀쫀하게 뜨기를 했습니다. 우여곡절이 너무 많았던 작품이라 그만큼 애정도 많이 가고, 또 실 자체가 무겁고 투박한 실이지만 이 완성이 닿았을 때, 또 이 작품을 착용했을 때 이 느낌도 좀 다르더라고요. 생각보다 시원하고, 그리고 실 색이 되게 내추럴하게 나온 색이다 보니까 어느 옷에 이렇게 코디를 해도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또 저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소매 밑단 마무리를 저는 그냥 도안에 있는 것처럼 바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었는데 살짝 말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고, 이 끝에가 살짝 말리는 이 느낌이 고무단을 뜨는 마무리보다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옷이 제가 다른 실로 떴었을 때에도 저는 그때 겨울옷을 떴던 거라 목을 좀 좁게 시작을 해가지고 뜬 거긴 하지만 소매가 이렇게 크게 나오는 도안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니픽의 스티치, 마이리 스티치라는 실을 가지고 제가 영상으로도 남겨드렸는데 그 실로 만들었던 겨울실이 조금 예뻤어요. 그리고 소매 통도 되게 좁게 나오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제가 소매도 좀 더 길게 해서 좀 줄까라고 생각을 또 해봤는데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았고, 그래서 통도 그렇게 소매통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안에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만족스럽고, 저는 이제 도안보다 좀 기장도 더 길게 조금 수정을 해줬거든요. 그냥 이거를 좀 어깨 부분을 조금 더 오픈숄더 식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 기장을 크롭으로 해서 좀 큰 박스 스타일로 나오는 작품인데, 저는 목을 조금 더 좁게 만들고, 그리고 이 기장을 더 길게 떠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약간 밑에 기장이 확실히 긴 게 보이시죠? 통도 좀 작고, 그래서 좀 쫀쫀하게 떴기 때문에 또 품이 좀 작아진 것도 있긴 한데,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서 만족스럽게 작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 작품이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laughs> 아까 린넨 옷 입고 이걸 입으니까 이게 훨씬 더 시원하네요. <laughs> 이 실은 하비라비에서 밤부 실이에요. 제가 구매한 실이 이 실인데 파파야라는 색상이고요. 그리고 커튼하고 비스코스가 50대 50으로 들어있어요. 건장 바늘이 4mm였는데 저는 그냥 도안에서처럼 6mm로 떠줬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이 코와 코 사이에 간격이 더 많이 느껴지시죠? 보시면은 엄청 쫀쫀하게, 제가 또 쫀쫀하게 뜨기도 했고 작은 바늘로 떴기 때문에 이 코와 코 간격이 좀 이렇게 크지 않은데 요거는 조금 간격이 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바람이 더 들어오는 느낌? 근데 이게 엄청 시원하고 이 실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살짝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반딱거리는 게 있어서 그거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저는 여름 옷은 약간 이렇게 반딱거리는 게 들어가는 게, 만약에 제가 선풍기를 쐰다던가 아니면 에어컨 있는 데를 가면 이 실 자체가 시원하기 때문에 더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런 린넨실 같은 경우는 아예 코팅 자체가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몸에 밀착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운 느낌이 조금 더 있거든요. 그리고 얘는 좀 저는 좀 이 실 자체도 좀 두꺼워서 얘는 좀 그렇긴 한데, 제가 구매한 요 실은 더 시원하고 찰랑찰랑하고 <laughs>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코랄 실에 좀 꽂혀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지금도 이 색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Discontinue 된다고 해갖고 세일을 해서 구매를 했던 거여가지고 이게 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이 실 라인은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 블루, 약간 진한 블루, 그 다음에 갈색, 그 다음에 여기 아이보리, 요거 세 개도 똑같은 실이거든요. 그래서 요 실이 여름용으로 뜨기 좋겠다. 좀 권장 바늘보다 좀 두꺼운 바늘로 듬성듬성 뜨면 여름 옷으로는 좀 괜찮게 만들어진다 라는 경험을 하고 이 실을 조금 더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똑같은 이 실로 만들고 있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바로 <laughs> 제 책상에 있길래 보여드릴게요. 요건데 원래 이걸 제가 리뷰에도 남길 거거든요. 이거는 원래 뜨개 방식은 완전 다른 거예요. 원래는 bottom-up인데 제가 top-down 형식으로 뜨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드롭스 거기 보시면은 무료 도안이 있어요. 원래 제가 이거 지금 푸르시오를 한 건데 이렇게 밑단에서 위로 쭉 올라가게끔 이렇게 뜨는 거거든요. 근데 뜨다가 제가 이거 계산 잘못하고 <laughs> 도안 잘못 봐가지고 이거 지금 두 배 뜬 거를 제가 이거 영상에 다 남겼어요. 두 배 뜬 거를 지금 다 푸르시오를 하고 이거를 다시 뜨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라넌큘러스 리뷰하다가 딴 길로 샜는데 제 특징이 <laughs> 이렇게 새길로 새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지금 뜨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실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 찰랑찰랑하게 나오는 실이어가지고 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똑같이 bind off를 한 거거든요. 이거랑 이거랑 bind off 방식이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되게 이쪽은 말리지 않게 만들어지고 여기는 좀 말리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거 세탁을 하고 말릴 때 조금 어떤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건지, 이거는 보니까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 요거는 도안에 나와 있는 대로 이렇게 꽈주면서 bind off를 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일렬로 되어 있지 않고 여기가 여기 사실 이쪽에서 나오는 실이 앞쪽으로 돌아가야지 맞는 거거든요. 근데 얘가 뭔가 꼬였죠. 이렇게 꼬였는데 여기는 꼬이지 않았어요. 그대로. 이게 그냥 정상적인 우리가 아는 기본의 bind-off고 이거는 도안에 나와 있는 대로. 그래서 요거는 일반 bind-off고 얘는 도안에 나와 있는 bind-off로 했더니 얘가 살짝 말리는 느낌으로. 근데 요 옷에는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만약에 얘가 찰랑찰랑한데 좀 말렸다면 안 예뻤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자체가 좀 이렇게 헐렁헐렁한 느낌을 더 많이 주니까 요게 그냥 똑 떨어지는 요 무늬가 이 옷하고 이 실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실 그냥 막 입기 좋고 예쁘고 그리고 이 무늬들 자체도 좀 예쁜 것 같아요. 겨울 옷도 한 벌 떴거든요. 이거는 이제 제 타주에 사는 친구한테 보내줬는데 보라색으로 뜬 거 아마 영상으로도 남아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뜬 것도 너무 예뻤는데 저는 또 이번에도 여름 지나고 겨울 되면 한번 또 이 도안으로 겨울 한번 옷을 떠볼 예정입니다. 네, 또 오늘도 두서없이 이렇게 뜨개 리뷰를 했는데요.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구매한, 지금 사용한 실들을 사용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비슷한 실을 구매하셔서 뜨게 되면 아, 요렇게 나오겠구나 라고 감만 잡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쪼록 모두 건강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